청, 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이 시간에는 강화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강화김씨의 본관은 강화입니다. 지금 그 경기도에 있는 강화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시조는 김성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어른이 강화김씨의 시조입니다. 에, 강화김씨의 유래는 이렇습니다. 옛날 고려 때부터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강화김씨는 뿌리가 같으면서도 경순왕의 후손이면, 뿌리가 같은 경순왕의 후손이면서도 계통을 달리하는 세 개의 파가 있습니다. 첫째 파는 경순왕 김부의 첫째 아들 영분공 명종의 칠 세손 김성이 고려 명종 때 참지정사를 지내고 나라의 공을 써와서 하음, 하음이 그 강화의 옛날 이름, 이름입니다. 하음백에 봉해졌으므로 그를 일세조로 하는 에, 개성파가 있으며, 어, 둘째는 영분공 에, 김명종의 십팔 세손 김광이 조선 때 홍문관 직제학을 거쳐서 병조 참판에 올랐다가 서기 천사백구십팔 년 연산군 사 년에 무호사바에 연루되어 화를 입고 평안남도 숙천에 에, 그 적거락하는 것은 유배를 갔단 말입니다. 유배를 하게 되자 후손들이 그를 일세조로 하여 숙천파의 계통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파 계통은 김강의 증손으로 조선조에서 훈련원 주부를 지내는 김학송을 일세조로 하는 의주파가 있는 겁니다. 그리하여 후손들은 그 세 파의 제일 웃대인 김성이 봉군된 하음이 바로 광하의 옛 지명이므로 광하를 본관으로 삼아서 강화 김씨의 집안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강화 김씨는 앞에서 이야기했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은 크게 세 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것은 어른들한테 물어놓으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강화김씨 중에서도 긴 역사를 통해서 가문에 유명한 사람이 참 많이 있는데 그분의 이름을 다 여기에 거론할 수가 없어서 극히 일부 어른들의 이름만 여기다 적어봤습니다. 이분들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인터넷에 검색을 하기나 안 그러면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문의 어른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김도수는 통례원의 우통례를 지내는 분입니다. 이 어른이 남긴 말이 고불욕, 고불욕추라. 예, 고는 고집을 부리지 마라 이 말입니다. 예, 너무 완고하게 굴지 마라. 뭘 완고하게 굴지 말느냐면 욕심을 따르, 욕심을 에, 따르고 버리기, 그 너무 고집을 부리지 마라 그렇습니다. 예, 사람은 항상 보면은 욕심이 화를 입, 입는 겁니다. 분수를 지키고 항상 욕심을 부리지 않고 살면은 평탄하게 살 수가 있는데 뭐 좀에 되면 더 욕심을 부리가지고 화를 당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욕심을 버리는데 고집을 피우지 말라, 이런 말씀을 오늘 전합니다. 이 시간에는 강화 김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